대한민국 산악인의 긍지를 널리 알리고 주변 시설과의 연계 효과를 통해 새로운 교육 체험의 장으로 활용하고자 올 12월 준공 목표로 박영석 산악문화체험센터를 건립하고 있습니다. 현재 36.5%의 공정률로 주요 현황과 공정 상황을 점검하고자 현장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. 지난 18일 박영석 산악문화체험센터 신축공사 현장 방문이 있었습니다. 구청장을 비롯해 관련 공무원들이 직접 방문해 주요 현황과 공정 상황을 점검했습니다. 고 박영석 대장을 기리고 산악체험 등을 할 수 있는 복합 전문시설인 박영석 산악문화체험센터는 부지 면적 3,000제곱미터, 건축 연면적 2,330제곱미터에 지하 1층, 지상 2층 규모로 올 12월 완공 예정인데요. 현재 공정률은 36.5%입니다. 실내외 클라이밍장과 안전교실 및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할 산악캠퍼스, 상설 전시실, 카페테리아, 기획전시실 등을 조성하고 산악인뿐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산악체험을 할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구성할 계획입니다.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의 도전정신 함양 및 교육과 체험의 장으로 조성되는 만큼 안전한 공사에 만전을 기하길 바랍니다.